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유, 멋지십니다. 예. 아유, 오늘 공연 있으세요? 예. 네. 예.
고생 잘하십니다.
안녕하세요. 아유, 부회장님도, 네.
수고하십니다. 오, 멋지십니다. 어유, 우리 부의장님도 또 공연하시네.
멋지게 하고 오셨네. 안녕하세요.
응?
네.
어, 안녕하세요.
예.
아, 선생님이 저기 지도하시는 그 학생들.
예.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임호선 국회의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춤 한번 춰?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축하드립니다. <laughs> 예, 잘, 예.
안 회장님도 여기 계시네요.
아유, 여기 계셨네, 회장님. 안녕하세요.
행사 시작, 시작에 앞서 오늘 행사를 빛내주시기 위해 참석하신 내빈을 남흥식 음성군 주민자치협의회 부회장님께서 소개해 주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 행사 내빈을 맡은 음성군 주민자치협의회 부회장 남흥식 인사드리겠습니다. 바쁜 일정에도 불구하고 이천이십사 년 음성군 주민자치센터 프로그램 경연대회에 참석해 주신 내빈을 내빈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참석해 주신 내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한 분 한 분 소개해드릴 때마다 큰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소개는 무수, 무순이오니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대한민국의 중심 상상대로 음성 이공삼공 음성시 건설을 위해 불철주야 노력하시는 조병옥 음성군수님을, 군수님과 유재호 상원님을 참석하셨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충청북도 도당 충청북도 위원장 겸 중부상군 임호선 국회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석 군의원 참석하셨습니다.
박흥식 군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조천희 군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김영호 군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최용락 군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곽성선 음성군 주민자치협의회장님과 오용훈 사무국장님 인사드리겠습니다. 금왕읍 주민자치회 김호중 회장님과 김상길 사무국장님 인사드리겠습니다. 소이면 주민자치회 권병관 회장님과 정은범 사무국장님 인사드리겠습니다. 원남면 주민자치회 반영찬 회장님과 김상훈 사무국장님 인사드리겠습니다. 맹동면 주민자치회 민만식 회장님과 박정미 사무국장님 인사드리겠습니다. 대소면 주민자치회 석지영 회장님과 고백향 사무국장님 인사드리겠습니다. 삼성면 주민자치회 조성국 사무국장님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아니요. 생극면 주민자치회 이병헌 회장님과 방효용 사무국장님 인사드리겠습니다. 감곡면 주민자치회 김효열 회장님과 김정길 사무국장님 인사드리겠습니다. 전체 차렷 인사. 들어가세요.
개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안녕하십니까. 음성군 주민자치협의회 감사 민만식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의 중심 이공삼공 음성시 실현을 위한 핵심 주역인 구계읍면 주민자치회 여러분, 오늘 하루 뜻깊고 의미 있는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천이십사 년 음성군 주민자치센터 프로그램 경연 대회 개회를 선언합니다.
표창장 음성읍 주민자치회 위원 박군일. 귀하께서는 투철한 사명감과 봉사정신으로 주민자치 활성화와 주민 복리 증진을 위하여 헌신하여 지역사회 발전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유월 이십육일 충청북도지사 김영환. 표창장 소이면 주민자치회 위원 조대행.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표창장 원남면 주민자치회 부회장 박정규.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표창장 원남 맹동면 주민자치회 사무국장 박정미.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표창장 삼성면 주민자치회 사무국장 조성복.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표창장 감곡면 주민자치회 위원 신맹섭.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기념촬영 있겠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음성군 주민자치협회장 곽상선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존경하는 각 읍면 주민자치위원들과 우리 프로그램 참여자분들을 모시고 성대하게 본 행사를 개최하게 되어 감격에 무량하며 뜻깊은 행사를 치를 수 있도록 도와주신 많은 분들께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특히 이공삼공 음성이 건설을 위해 바쁘신 가운데도 자리를 함께해 주신 조병옥 군수님, 안혜성 의장님, 임호선 국회의원님, 이상정 노금식 도의원님, 음성 군의원님을 비롯한 각 기관사의 사장님께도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다른 자치단체보다 선진적으로 음성군 주민자치를 리드해오신 많은 선배님들이 지켜본 가운데 이천이십사 년 경연대회 장을 펼치게 된 것을 무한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이번 대회를 위해 그동안 밤낮을 준비하며 읍면을 대표해 참가한 분들이 열띤 경연을 끝까지 지켜봐 주시고 응원의 함성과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대한민국 중심 상상대로 음성 실현에 여념이 없으신 조병옥 군수님과 안혜성 군의장님을 비롯한 군의원들과 각 읍면 주민자치 회장님을 비롯한 위원들이 관심과 지원이 없었다면 오늘 행사를 개최하기 힘들었을 것입니다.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제 우리 음성군 주민자치협의회는 국외 읍면이 주민자치회로 전환이 되면서 주민이 주인이 되는 마을 민주주의를 실현하는 새로운 주민자치시대의 문을 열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이공삼공 음성시 실현에 디딤돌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잘 지켜봐주시고 많은 격려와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오늘 행사를 준비해 주시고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깊은 감사를 드리며 끝까지 서로를 응원하는 박수와 함성이 넘치는 즐거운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존경하는 주민자치위원, 주민자치회 위원 여러분, 그리고 자리를 함께해 주신 내빈 여러분 반갑습니다. 군수 조병옥입니다. 아, 오늘 이천이십사 년 이제 상반기를 마무리하는 시점에 이천이십사 년 음성군 주민자치회 프로그램 경연대회를 개최하게 된 것을 어, 진심으로 기쁘게 생각하고 또 축하를 드립니다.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오늘 행사를 준비해 주신 곽상선 주민자치협의회 회장님을 비롯한 읍면 회장님들, 사무국장님, 또 회원 여러분, 그리고 강사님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고맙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어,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은 우리 음성군은 이천이십이 년도에 금안과 생극이 시범 실시를 거쳐서 지난해부터 이천이십삼 년도부터 우리 음성군은 전체가 주민자치회로 시범 실시를 하고 있습니다. 어, 주민자치회로 바뀌면서 변화된 게 딱 세 가지 정도 요약할 수가 있는데, 첫 번째는 주민자치회 위원수가 대폭 늘어나면서 또 위촉장을, 어, 예전에는 읍면장이 주던 것을 군수 명의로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어, 또 하나는 주민총회를 통해서 모든 것을 스스로 결정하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주민자치 역량이 강화됐다 이렇게 볼 수 있고, 마지막으로는 바로 여러분들이 정말 관심을 갖고 추진하시는 주민자치 사업입니다.
어, 시범 실시를 하면서 우리가 사업을 실시했고 계속해서 앞으로 어, 사업비가 어, 늘려나갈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함으로 인해서 결국 우리 풀뿌리 주민자치가 실질적으로 진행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 중에 또 오늘과 같이 주민자치센터를 통해서 각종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그 성과를 서로 공유하는 이런 발표회를 갖게 돼서 더 의미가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오늘 그동안 갈고 닦은 기량 마음껏 뽐내시는 그런 경연대 진심으로 어, 되기를 기원드리고, 함께하신 주민자치 회원님들 내빈 모두 어, 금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장마철이 시작돼서 자연재해 위험이 노출되고 있습니다. 모두가 사전 대비 잘하셔서 올해는 한 건의 사건 사고 없이 잘 진행할 수 있도록 만반의 준비를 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예, 좋은 말씀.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국회의원 임호선입니다. 오늘 우리 음성군 주민자치센터 프로그램 경연대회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우리 곽상선 회장님, 어, 을 비롯해서 곽은면 회장님, 또 위원님들 어, 많은 준비를 하셨을 텐데 그간 준비하신 거 유감없이 발휘하시고 우리 지영일 전국회장님, 우리 음성군이 얼마나 대단한지 한번 직접 확인하시는 그런 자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 시범 운영을 먼저 한 우리 진천군이 사실은 프로그램 경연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우리 음성군보다 많이 지금 부족하다는 걸 제가 이렇게 삼 군 다니면서 느끼고 있습니다. 우리 음성군이 그만큼 열정적이고 참여가 대단하다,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이면에는 이 자리에 계신 한 분 한 분 내빈 여러분들의 지속적인 성원과 관심 덕분이라고 생각하고요. 특히 우리 에, 차주영, 차주영 회장님 이 초회에서 그간 이렇게 밑, 밑거름을 많이 에, 북돋아 주셔서 그렇다고 생각을 하고요. 어, 지방분권이라고, 지방자치라고 얘기할 때 지방분권하고 주민자치를 결합해서 어, 지방자치라는 말이 성립이 된 건데 주민자치가 그간 많이 부족했습니다. 지영일 회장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어, 그 부분에 대해서 입법적으로 뒷받침을 해야 되는데 아직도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이십이 대 국회에서 반드시 주민자치법이 통과가 돼서 주민자치가 조금 더 활성화될 수 있는, 그리고 예산 지원이 될 수 있는 그런 이십이 대 국회 의정활동이 되도록 저 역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프로그램 경연대 준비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뜻깊은 하루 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임호선 국회의원님께서 좋은 말씀 해주셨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열기가 뜨거워서 좋습니다. 어, 저는 대한민국 어, 주민자치협의회 회장 지영일입니다. 네, 오늘 뜻깊은 자리에 어, 초대해 주신 우리 음성군 어, 주민자치협의회 각상선 어, 회장님과 어, 여러분께 어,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또 오늘 이 자리를 어, 응원해 주시기 위해서 참석해 주신 어, 조병옥 군수님과 어, 안혜성 어, 군의장님, 어, 이, 임호선 국회의원님과 이상정 어, 도의원님, 어, 노금식 어, 도의원님, 어, 군의원, 군의원 여러분들께 어, 깊은 감사를 드리고요. 어, 저희가 그 워크숍에 많이 이래 오시면 어, 그 이 년째 저희가 좀 기억에 나는 게 어, 워크숍 프로그램 겸, 겸용을 해서 이렇게 많이 하는데, 작년도 이 년 이 연패를 했던 게 어, 음성군이 다 싹쓸이상을 해가지고 왔어요. 어, 그래서 어, 우리 그 각상선 우리 회장님이 어, 서, 그 사무총장 때 어, 작업을 한 건지 실력을 한 건지 했는데, 어, 오늘도 아까 이래 사전 행사를 보니까 어, 너무 잘하시는 것 같아서 제가 전국대 행사를 가면 어, 우리 여러분 음성군의 어, 주민자치 프로그램 어, 강, 그 회원님들께 많이 좀 홍보를 해서 어, 올해도 어, 전국대에 입상을 하도록 어, 이래 많은 좀 어, 그 홍보를 좀 해드리겠다는 말씀드리고요. 저희 대한민국 주민자치협의회가 어, 작년도에 그 전국 시도, 광역 시도 회장님들과 어, 간담회를 하고 모임을 해서 어, 저희가 그 올해 일월 달에 대한민국 주민자치협의회를 출범을 했어요. 어, 그것은 우리가 우리 일선에서 어, 주민자치 활동을 하고 계시는 어, 우리 위원님들께 법제화가 되지 않아서 어, 주권 강화, 어, 권리 보장을 못 받고 있어서 저희가 이렇게 사비까지 어, 쓰고서 어, 서울에 어, 건물까지 만들고 어, 대대적으로 지금 홍보를 하고 있는데, 이 그 법제에 가장 어, 큰 역할을 해주실 분이 우리 임호선 어, 국회의원님이시나 그 음성군 어, 우리 의원님들께서도 어, 임호선 어, 우리 국회의원님께 많은 응원을 해서 꼭 법제화가 돼서 어, 우리 자, 자치활동을 하시는 여러분들의 어, 주권 보장 강화를 이렇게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어, 역량 강화 워크숍과 프로그램을 어, 계기로 어, 상상대로 음성 어, 주민자치의 어, 발전을 기원드리면서 인사를 가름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개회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이어서 이 부 경연대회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자, 바로 이천이십사 년 음성군을 드리고 심사를 해주시는 심사위원 아홉 분께서는 중앙 쪽에 자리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 준비되어 있는 자리에 착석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되겠습니다. 이때는 반드시 돈이 필요합니다. 돈이. 돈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어, 주민총회를 하려면 반드시 재원이 필요하다. 그래서 제가 볼 때 음성에는 읍면별로 어, 이천만 원씩 어, 사업비를 주는 거로 알고 있습니다. 아, 주민자치 기능은 크게 이렇게 여섯 가지 기능이 있습니다. 아, 말 그대로 주민자치 기능, 우리 그 노래교실이라 하는 그런 저 문화여가 기능, 이렇게 하고 시민교육 기능, 그다음에 주민편익 기능, 지역사회 진흥 기능, 지역복지 기능. 이, 이 업무를 다 하면은 우리 새마을이나 지역
누가 이렇게 사진을 잘 찍으셨어? 선생님이 찍으신 거야?
전시부문 대상은 어디요? 감곡면 패션쇼입니다. 그리고 북일면 회장님들은 전부 다 무대 위로 올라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감곡면 대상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트로피 전달하시고 그 다음에 시상금 전달하시겠습니다. 계속해서 차주영 초후회장님께서 삼십만 원을 추가로 시상하겠습니다. 네, 상장 전달과 시상금 전달이 있겠습니다.
아이고, 대상 샀는데 또 쏠려.
상장은 문화는 읽지 않고 일괄 전달하는 방식으로 하겠습니다.
세상까지 가니까 뭐. 아니, 나 교수님이 하나 줘, 대신.
주민자치협의회장님, 차주영 초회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어디야?
자, 공연 부문 대상 금왕 라인댄스 축하드립니다. 마찬가지로 조병옥 군수님께서 피를 전달해 주시겠습니다. 다음은 시상금 육십만 원이 전달되겠습니다. 계속해서 초후에서 시상하시는 초후의 상 삼십만 원이 추가로 지급되겠습니다. 기념 촬영 있겠습니다. 음성군 주민자치협의회 각 읍면 사무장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십육 번, 십육 번 세 번 불러서 없으면 바로 취소하도록 하겠습니다. 십육 번 있어요? 있어요? 빨리 나오세요.
자, 십육 번 오시고요.
있어요? 빨리 나오세요.
자, 십육 번 오시고요.
네, 음성읍 이백팔십칠 번.
자, 다시 뽑아요? 자, 이백 번대입니다. 이백칠십육 번. 이 축하드립니다. 예, 예.
자, 이번에 군수님 삼십만 원짜리 갑니다. 삼십만 원짜리.
잘 안 섞이네요, 근데 이게. 아, 이거 번호가 더, 더 올라갔네. 삼백팔십오 번.
아, 저기.
네, 축하드립니다.
네, 다음은 우리 곽상선 협의회장님께서 마무리 인사 말씀 잠깐
저는 끝까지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제가 보니까 아, 날로 우리 주민자치 협의회가 전시나 우리 발표회가 너무 잘 되는 것 같습니다. 아까 보니까 정말 구교문에서 출전한 발표회 정말 그 어느 때보다도 정말 열심히 잘하시고 이게 난이도가 점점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아, 올해 마무리 잘하시고 내년에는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면서 마지막 경북들 오십만 원짜리 뽑도록 하겠습니다. 백, 백사십이 번, 백사십이 번 어디?